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신호부동산입니다.
네, 우암두산 오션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.
네, 소장님 여기 어디지요?
여기는 효성 해링턴 마레 현장에 와 있습니다.
네, 이게 이번 주에 여기 이제 회사 보유분, 뭐 계약, 뭐 계약 취소분 이런 게 풀린다고 해서 저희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요. 네, 요게 지금 문의가 조금 있으십니다. 해서 어, 지금 예약을 좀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지금 그래서 여기 현장 분위기가 어떤지, 그리고 이제 뭐 배치 요런 거를 어, 간략하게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싶어서 이렇게 한번 나와봤습니다. 소장님 여기가 지금 어디지요?
어, 요 앞에가 테라스동이고 백일 동, 백이 동, 백삼 동, 백사 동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.
네. 네. 아, 요렇게 그 테라스가 총 네 동으로 해서 이제 배치가 돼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
여기가 그러면 메인이 되겠다, 그죠? 네.
예.
메인이 돼서 그러면 이제 앞쪽으로 딱 바라보는 view가 어느 어느 방향으로 바라볼 수 있죠?
남동하고 남서 두 가지로 바라볼 수 있는데, 남동 같은 경우는 부산항 대교가 view가 나오고, 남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북항 쪽하고 문현동 쪽하고 부산역까지 멀리 이렇게 view가 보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
네. 그렇죠. 네, 결국에는 이제 ocean view 보이는 위주로 해서 자, 좋은 물건이 있을까 없을까 요거를 조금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 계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정보에 의하면 네, 이렇게 좋은 물건 알알이라고 생각하는 그 물건들이 어, 남아있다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, 빠르게 저희 이제 부동산으로 문의를 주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네, 소장님 지금 여기 테라스동이 쫙 보이는데요, 그죠? 해링턴 마레 특장점이 무엇인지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?
네. 예. 해링턴 마레 같은 경우에는 부산 최초의 스카이 브릿지가 백일 동부터 백사 동까지 다 연결이, 네 개 동이 연결이 되는 게 최고 특장점이고, 그리고 뭐 럭셔리한 커뮤니티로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.
네. 네. 네, 일단은 고급화, 고급화가 지금 최고다, 그죠?
예. 네, 네.
어, 이렇게 하고 테라스동이 있다라는 거는 앞쪽으로 해서 이제 ocean view가 쫙 펼쳐질 거다. 자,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. 자, 그래서 이제 오늘 소식은 또 이제 좋은 알알동 이제 요런 게 어, 나올 것이니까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, 저희 부동산으로 문의를 주시면은 또 이렇게 친절하게 또 상담을 해드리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저는 신호부동산의 이소장이었습니다.
네, 우암두산 오션부동산의 이유진 소장입니다.